네, 안녕하세요. 외과병동 간호사 심성원입니다. 이 년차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실에서 근무 중인 사 년차 박여순 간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역응급의료센터 응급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 년차 김정민 간호사입니다. 저는 학부 때 성적이 안 좋아서 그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 대면 면접 준비를 더 신경 써야 됐어요. 성적은 좋지 않았지만 대외 활동 준비를 이것저것 했었어서 면접관께서 자기소개서와 이력사항을 생각보다 꼼꼼하게 읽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시니까 더 신경 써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자기소개서를 쓸 때 가장 큰 노력을 기울였어요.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를 나타내는 데 중심을 뒀고, 그 면접 때도 개인 면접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장 많은 노력을 들였어요.
필살기라고 말하면 조금 건방 떠는 것 같고, 저는 솔직한 게 최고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표정이요. 긍정적인 밝은 인상을 드리고 싶어서 거울 보고 웃는 연습을 많이 했고 면접관님들을 향해서 속으로 pick me pick me pick me. <laughs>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저는 자기소개서에 피아노를 오래 쳤었다는 내용을 적었는데 어떤 곡이 가장 자신 있냐는 질문을 받았던 기억이 나요.
제가 받은 질문은 아니지만 타 지원자에게 우리 병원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병원이 언덕에 있어서 환자분이 올라오시기에는 접근성이 떨어지는 것 같다. 경영진이라면 어떻게 개선하시겠어요? 셔틀버스를 운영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답변했는데 저희 병원이 이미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안을 답변하라고 해서 지원자분이 엄청 당황하셨던 게 기억에 남아요.
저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될 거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혹은 다른 질문에 준비한 대답 중에 제일 비슷한 질문에 맞는 대답을 뻔뻔하게 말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뻔뻔하게.
저도, <laughs> 저도 성원쌤이랑 비슷한 생각이에요. 제 동기는 벽에 걸려있는 한자로 적혀있는 슬로건이 적혀있었는데 이걸 읽어보라는 질문을 받았대요. 다음번에 꼭 알아서 입사하겠다 이렇게 말했더니 지금 잘 다니고 있거든요.
어.
<laughs> 이런 깜짝 질문에 대해 대처하기 위해서 병원에 대한 조사를 꼼꼼히 하면 좋겠죠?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잠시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선생님들끼리. 그때 인사를 나누면서 선생님들 이름표를 보면서 이름을 조금씩 외워뒀거든요. 만약에 앞에서 제가 준비한 대답이 나왔을 때 저도 김정민 선생님처럼 똑같이 생각합니다, 혹은 박여순 선생님과 비슷하게 생각을 합니다 라고 이름을 함께 말하면서 그냥 편하게 생각하는 거 나도 이렇게 똑같이 생각한다 라고 대답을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같은 부서에 배치받은 동기들이랑 함께 스터디를 했어요. 응급실은 정말 다양한 케이스의 환자가 오는데 제가 모든 케이스를 preceptor 기간 때 다 볼 수는 없거든요. 동시다발적으로도 일어나기 때문에 나는 씨에이지를 봤는데 저기 옆에 친구는 melena 환자를 보고 있네? 이러면은 근무 끝나고 잠깐 모여가지고 제가 본 케이스랑 동기가 본 케이스 각자 정리하고 공유해서 또 그때 보지 못했던 다른 동기한테도 공유하고 공부했습니다.
아무리 제가 열정이 있다고 해도 선생님 바쁘신데 가가지고 어, 선생님 저 이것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저 이것 좀 어, 방금 뭐, 뭐 하신 거예요? 선생님 이러면 <laughs> 사랑 못 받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눈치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또 쉴 때 그리고 내가 좀 여유가 있을 때 눈알을 요리조리 한번 굴러보세요. 그리고 바쁘신 선생님들이 계시면 먼저 가가지고 어, 선생님 제가 먼저 이것 좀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좀 사랑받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적극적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렇게 하면은 누가 안 봐주시겠어요? 아, 얘가 이건 안 해봤지만 피하지 않고 먼저 시도해보려고 하는구나 라고 기특하게 생각하고 하나라도 더 알려주실 거예요.
저는 직장과 일상의 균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신규 때는 특히 퇴근하고 나서 직장에서 있었던 일이 자꾸 생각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다시 되새기지 않고 제 일상을 사는 게 가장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멘탈을 관리하는 건강한 방법인 것 같고 그게 이 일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바탕이 된다고 생각해요. 학생 때는 아침잠도 많고 알람도 잘 못 듣는 편이었고 친구들과의 약속에 살짝 지각쟁이였는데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약속을 칼같이 지키는 사람이 됐어요.
배지 보이시죠? 한양대학교 병원이라는 소속감. 아, 대답 너무 멋졌다. 아, 너무 멋진 대답이었어.
저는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생활 꼭 한 가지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학생 때부터 선배들이 이 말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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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저도 일하고 보니까 이 말이 진짜 체감이 되더라고요. 저는 특히 운- 퇴근하고 나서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데 저만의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한양대병원에 지원하실 때 많이들 걱정하는 게 수기 차팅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드디어 이에이치알이 도입되니까 맘 놓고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권역 응급의료센터 응급의학과 교수님들 마인드가 굉장히 젊고 학구적이세요. 알이엠씨라고 해서 응급의학과, 응급실, 응급중환자실, 응급병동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원한다면 학회 참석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시고 응급 관련 자격증 이수도 지원을 해주세요. 정말 다양한 환자가 오지만 그 중에서도 hemorrhage, infarct, 엠아이 등 hyperacute 환자가 오면은 진단, 처치, 치료가 신속하게 진행돼야 하는 곳이에요. 정해진 프로토콜에 따라서 최대한 빨리 그에 맞는 간호도 제공돼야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응급실만의 텐션이 있죠. <laughs>
특히 저희 병원은 유닛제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여러 진료과의 수술을 다 배우거든요. 만능 수술실 간호사가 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 특징이에요.
올 초에 어머니께서 먼저 건강검진 저희 병원에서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마침 그때가 직원가족 건강검진 할인 시즌이어서 바로 예약 잡고 검진 시켜드렸어요. 엄청 만족하시고 주변 지인분들이 부러워하셨다고 해서 제가 괜히 뿌듯했습니다. <laughs> 면접 당시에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답변할 때 자신감 있게 최대한 논리적으로 답변했던 부분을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의 단아하고 청순한 이미지 때문에 합격한 것 같아요. <laughs> 면접할 때 단정하고 깔끔하게 외모와 복장을 갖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아무래도 제 귀여운 외모 때문에 합격을 한 것 같거든요.
저 추가해도 되나요? <laughs> 저는 미소요.
아,
다들 자기애가 강하시네요. <laughs>
우리 한 번도 얼굴 본 적은 없지만 같은 식구가 되길 바랄게요. 빨리 오세요. <laughs>